안녕하세요. 토익 최다응시 만점 강사 김대균입니다. 음악 들으면서 얘기하죠. 오늘 7월 14일 토익 성적 발표가 났죠. 7월 14일 조금 어렵다 그랬죠. 그래도 이렇게 만점을 받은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요즘에 이제 인스타도 하고 여러 가지 하는데 좀 재밌는 사진을 올리니까 김대균 일 안 하냐, 뭐 토익 안 하냐, 뭐 별 희한한 얘기를 하는 친구들도 있어요. 저 본업에 충실하게 오늘이 김대균 학원 쉬는 날입니다. 원래 목요일이 그렇지만은 이렇게 여러분과 함께 같이 생방송도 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렵긴 어려웠어요, 이번 시험이. 근데 뭐 어떤 분은 평이했다고 하는데 그런 분들은 만점 나왔나 모르겠네요. 근데 원래 이 성적이라는 것이 그 운도 따라요. 그래서 어느 달은 너무 어려운데 그래도 점수가 좀 후하게 나올 때가 있고, 또 어느 달은 잘 본 것 같은데 생각보다 점수가 잘 안 나오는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진웅님 반갑습니다. 시험 보셨어요? 토익 시험 이야기를 해도 좋고요. 또 이번 주말에 또 토익 시험이 있죠. 그래서 토익 시험에 대비해서 공부하는 것도 상당히 중요한 기초라고 생각이 됩니다. 지금 블루투스가 잘 안 돼서 좋은 음악 좀 틀어드리려고 그랬는데 잘 안 나오네요. 다시 한번 실험해 볼까요? 반갑습니다. 토익 시험 보셨어요? LC가 안 올라요. LC 안 오르면 김대균 토익킹은 좀 보셨어요? 보셔야죠. 김대균 토익킹 믿고 보는 갓대균의 토익 실전 1200제, 그리고 우리 학원 토익 하루반 금주 토요일에 하니까 오세요. 직접 만나봐야 알아. 학원을 왜 오냐 그러는데 오면 그만한 가치가 있습니다. 늦게 온 친구들이 있어서 오늘 7월 14일 토익 만점 받은 거 이렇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저는 토익 최다응시 만점 강사입니다. 그리고 열심히 공부하고 노력하고 발전하는 모습을 계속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궁금하신 점 아니면 이번 토익에 대해서 나는 어느 정도 점수인데 어떻게 진단이 나오는지 물어보실 분, 그런 분들도 같이 참여해 주셔도 좋습니다. 불을 좀 켤까요? 기왕이면 우리 밝게 살아야죠.
이분 되게 괴롭히는구나. 제가 노는 것 같지만 이메일이 정말 많이 와요. 뭐 확인해 주세요. 막 질문도 많고 쉽지 않습니다. 자기는 툭 던지는 질문이지만 그게 질문이 쉬운 게 아니죠. 그래서 뭐 지난 어제 매일경제에도 그 최근에 어떤 그 문제를 하나 올렸어요. 이 출처는 밝히지 않겠습니다. 근데 뭐 또 예민한 문제도 있다 그러니까. 근데 그런 걸 가지고도 그 연재를 한번 만들어 봤어요. 우리나라 이렇게 좋은 문제도 있지만 좀 안 좋은 문제들도 있어서 그렇습니다. 하여튼 질문이 뭐 전국적으로 오니까 지금도 뭐 이메일 확인하는 게 무서울 때가 있어요. 제가 이렇게 노는 걸 많이 올리는 게 스트레스가 많아서 노는 걸 많이 올리는 거예요. 그죠? 그죠? <laughs> 늘 놀겠어요? 어떻게 놀아요? 사람이 힘들어 죽겠는데, 그지? 일이 많은데 쉽지 않습니다. 자, 아무튼 간에 뭐 여러 가지 지금 뭐 질문도 있고 그런데 여기는 제 학원이에요. 그래가지고 현재 점수는 아니에요. RC가 오르고 있으면 빈익빈 부익부의 법칙으로 RC를 조금 더 하세요. 잘하는 거 더 해야 돼. 아직 뭐 지금 370, 80이면 RC를 뭐 400점 넘겨버릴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못하는 거 너무 많이 하면 위축되고 주눅 들고 병들어요. 그러지 마시고 잘하는 RC 올리고 LC 뭐 조금 더 하지 뭐 이런 마음으로 하면 금방 850 넘어갑니다. 아셨죠? 그래도 안 된다. 우리 학원 오세요. 예, 학원 오시면 넘어가게 돼 있습니다. 학원을 괜히 오라는 게 아니에요. 다 뭐죠. 늘 공짜로 하는 그런 강의랑 실제 이제 또 학원에서 와서 또 들어보면은 또 다른 차이점이 있어요. 근데 그거 굳이 말할 필요는 없고, 그 뭐죠. 너무 잔머리 굴리는 사람들 많아요. 특히 남학생. 그럴 필요 없어요.
간을 본다 그러나? 그것도 요즘은 여학생은 오히려 대범해. 남학생들이 소심해졌어요. 이 우리나라 남자들이 참 미래가 어두운 시대가 됐어요. <laughs> 제가 수강한 학생들을 기준으로 한 판단이에요. 그러니까 요즘 대학 특강이나 이런 걸 가봐도 좀 그런 게 있어요. 용기를 가지십시오. 진웅님은 남자 같은데 남자들이 요새 힘을 써야지. 저 용기도 잃고 밀리면 안 돼요. 굳이 뭐 남녀를 구분할 것까지는 아니지만 요새 너무 막 여성들이 이렇게 되고 남자 이렇게 돼서 이거 안 될 것 같아요. 요 정도 돼야 되지 않아요? 그죠? 아무튼 간에 안타까워요. 이렇게 같이 공부하다가 보면은 여자분들이 똑똑해요. 그래가지고 남자들이 기가 죽는 경우가 많습니다. 아무튼 오늘 토익 시험 발표된 거 만점 이야기도 했고요. 그리고 이건 뭐죠? 커뮤니티 게시판에도 성적표 올려드렸으니까 여러분에게 신뢰감 있는 강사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금주 토요일에 토익 하루반 있어요. 오전 9시인데요. 한 8시 50분쯤 오시면 됩니다. 또 개인 상담도 그날은 제가 직접 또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공부 즐겁게 하시고요. 지난번에 올려드린 토익 그 대비 특강이 있죠. 이번에는 조금 쉬울 수도 있어요. 지난 시험 두 번이 연속적으로 어려웠기 때문에 조금 쉬울 수도 있다. 그런 말씀을 해드리고요. 여러분 용기 잃지 말고 뭐 남자든 여자든 그 뭐 인간이죠. 인류가 뭐 또 사랑하는 마음으로 언어를 배우는 것인데 뭐 차별을 갖지 말고 마음을 편히 갖고 능력 있게 또 자신감 있게 시험에 임하시면 좋겠습니다. 더 질문하실 거 있어요? 채팅 더 뭐 물어보실 거 있습니까? 지금은 이제 학원에 와가지고 좀 문도 좀 열어놓고 있습니다. 이 유튜브는 다 좋은데 이 저 음악이 저작권에 걸려요. 그래가지고 그래서 이것에 대해서 그 상당히 그 좀 저작권에 안 걸리는 음악 이런 것들을 또 신경 써서 또 틀어줘야 되는 그런 것이 이제 제한이 있습니다. 좀 이런 걸로 바꾸자. 그죠? 질문 있으시면 질문해 주시면 좋아요. 그렇죠?
세상에 요즘 들어 블루투스가 예전 같은 맛이 없네. 이제 됐네. 이거 좀 듣고 싶은 음악인데. 여러분 뭘 받고 싶었어? 그냥 토익 만점 받고 싶겠죠, 그죠? 만점을 보여드려야지. 진욱씨, 내 유튜브 안 봤네, 저 사람. 어? 질문은 많은데 내 유튜브도 안 보고. 제가 유튜브 때 뭐라고 예언을 했어요? 대강 분석하기를. 요새 사람 조심해야 돼. 아. <laughs> 유튜브 잘 안 보네. 저 사람 구독자 맞아? 유튜브 구독하셨어요? 어떤 사람은 막 페이스북 친구라고 우리 학원 놀러 오겠습니다 해. 근데 놀러 오면 내가 시간 있나? 자기네만 시간 내서 오면 다야? 별의별 사람이 다 있어요. 예. 그 진욱 씨는 아닌데 별 희한한 사람 많아요. 그러니까 뭐 내가 학원에 있으면 찾아오면 다 만나주나? 아니거든. 예. 바쁜데. 하여튼 여러분 이렇게 해서 이제 성적표를 계속 보여주고 있고요. 라이브라 늦게 온 사람들이 있어서 이런 성적표를 알려드립니다. 보통 이제 사람들이 뭐 평이했다고 말하는 사람도 있고 그런데 저는 어렵게 봤어요. 어렵게 봤고 또 어려웠지만 어쨌든 만점 나온 거 여러분에게 보여드리면서 신뢰감을 드리는 그런 강의를 계속해 나가겠습니다. 계속 나오는 거지. 근데 임시프림 또 나중에 인연이 있으면 또 우리 학원에 놀러 올 수도 있겠지, 그지? 그렇게 되면. 공부는 여러분이 안정감 있게 하세요. 근데 요번 달 시험은 조금 쉬울 것 같다 그랬어요. 지난번이 좀 어려웠기 때문에 두 번이 어려워서 요번은 조금 쉽다. 뭐 많이 쉽진 않아요. 요즘 토익이 쉽지 않으니까. 근데 조금 쉬울 수 있으니까 희망을 가지고 도전해 나가시면은 좋을 거라고 알려드렸습니다. 그래가지고 여러분에게 계속해서 재밌게 공부하고 노는 모습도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좀 날라리지만 그 기독교예요. 기독교. 그래가지고 이 유튜브는 채널이 3개 정도까지는 이제 만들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는 순수 영어, 토익 이런 쪽 여행 쪽에 집중하고 또 기독교적인 것은 여러분이 또 반감도 가질 수도 있는데 그것에 대해서는 또 김대균 또 유튜브가 또 하나 있어요. 그래서 그런 거 해보겠습니다. 천사 호랭이 865 축하드려요. 네, 그죠? 되게 착실하게 우리 방송 봐주시는 분인데 감사합니다. 제가 기억력이 좋아요. 그래갖고 여기 저 채팅 참여하는 친구들 다 머리에 있어. 그래서 이제 그리고 제가 아프리카 TV를 많이 했기 때문에 채팅 한마디 딱 보면 저 친구는 선의적인 채팅자인지 아니면 조금 좀 삐딱한 친구인지 다 보인단 말이야. 근데 호천사 호랭이는 고마운 친구예요. 하여튼 감사합니다. 반갑고요. 혹시 토익에 대해서 고민 아니면 취업 고민, 인생 고민 뭐 좀 하셔도 돼요. 제가 그래도 여러분의 인생 선배잖아. 그죠? 아까 진웅님은 850 목표인데 LCRC 370, 380 정도 나온다 그랬어요. 그러면 LC만 집중하지 마시고 RC 잘하니까 거기 400점 넘길 생각하시고 LC 조금 더 하시면서 희망을 갖고 자신감 있게 공부해달라고 부탁을 드렸습니다. 70점 오르신 호천사 호랭이님 반갑습니다. 친구들이 서서히 오네. 예, 그 유튜브 라이브에 또 묘미가 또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이 즐겁게 참여해 주시고 이 채팅하고 좋아요는 하나도 안 눌렀어. 와, 지독해. 그 질문은 되게 많고 업은 야, 한 명도 없냐? <laughs> 이렇게 생긴 거 있죠. 이렇게 생긴 거. 어떻게 하나도 안 누르냐? 이렇게 배신할 수가 있어요. 전공을 바꾸려고 하는데 고민이에요. 뭐 너무 사적인 거면은 쪽지 주시고 아니면 뭐 공개적으로 서로 얘기해 주셔도 좋습니다. 여러분, 돈 안 드는 것도 안 하는 사람은 부자가 못 돼요. 이게 김대균의 명언이야. 그러니까 이거 돈도 안 드는데 안 누르냐? 그 냉소적인 사람 있죠. 막 눈팅만 하고. 눈팅하는 건 뭐 그럴 수 있어요. 근데 뭐 저 정도의 호의도 안 주시면 그 인심이 그런 사람이 어디 크게 성공하겠어. 그지? 네, 그렇게 사는 거지. 오히려 이제 <laughs> 그런 사람 그렇게 사는 거야. 자, 감사합니다. 눌러주시고, thank you. 전공을 어떻게 바꾸시려고? 한번 얘기해 보세요. 전공 얘기를 하시네. 전공 바꾸는 얘기 해주세요. 어떻게 바꾸는지. 각도를 좀 바꿔보겠습니다. 우리 멋진 이 글씨가 다 보이기는 좀 그렇고, 이 정도 보이도록.
파트 7 공부 방법. 저 친구는 학원을 온다더니 오진 않고 뭐 질문이 뭐야 이게. 331, 331? 후원이 전혀 없죠, 그죠? 후원을 어떻게 해야 돼? 그 하는 방법 알아요? 나 몰라. 전혀 아무도 후원도 안 해주고, 그지? 그러게 말이야. 슈프림님이 지적을 막 해주시네. 몰라요, 저. 진짜 후원 하나도 안 해주지, 그지? 아주 냉소적인 사람만 보나 봐. 원래 4대인데 공대로 바꾸려고 하는데, 정말 공대를 가고 싶은 이유가 뭐야? 공대를 가고 싶은 이유가 4대 전망이 없어서? 내 판단에 뭐 4대는 나랑 안 맞고 그래서 공대 어느 분야가 내 취향에 맞다, 뭐 그런 이유 때문이야? 어떤 건지 얘기해 주세요. 저작권에 안 걸리는 제가 좀 비 오는 날에 어울리는 음악을 하나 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에 글씨 써주세요.
웰컴. 고객의 요구에.
웰컴. 웰컴 싫어. 좋아하는 거는 하셔야 돼요. 인생이 짧아요, 생각보다. 인생이 별로 길지 않습니다. 그래서 기왕이면 자기 하고 싶은 거는 하셔야 돼요. 저도 이 대기업 다 가는데 그 당시에 아휴, 내가 그 사람들, 저 사람하고 어울리는 거 별로 안 좋아하거든. 그러면 그거 조직 생활 어떻게 하나 하다가 또 유학도 가고 싶고 하다가 이제 고민하다가 이 강사의 길로 빠졌는데, 제가 처음 강사할 때 주변 친구들이 그랬어요. 야, 너는 학점도 괜찮고 장학생으로 들어왔고 근데 뭐하러 그 강사를 하려고 그래. 강사는 그거 굶어 죽어 막 그랬는데 지금 친구들이 굶어 죽게 생겼어. 그 진로는 몰라요. 지금 이제 또 회사들은 막 조기 은퇴시키고 막 그러잖아. 조기 퇴직시키고. 그래서 자기가 어쨌든 모험심 있게 좋아하던 걸 선택한 게 저는 올바른 판단으로 지금까지 잘 왔어요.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대인데 공대로 바꾸려고 할 때도 구체적으로 제가 알 수는 없지만 이제 내가 사대 전망을 어떻게 안 봐서 그런지 적성이 안 맞아서인지, 근데 공대가 자기한테 맞고 전망이 좋으면 그 전공 과목이 뭔지 모르겠는데 한번 제대로 해야죠. 그죠? 그게 되게 중요하죠. 공부할 때 좋아하는 걸 해야 돼요. 그런데 잘하는 걸 해라. 이게 1차고요. 그 다음에 좋아하는 것을 하라. 요거예요. 요 두 가지를 지키면은 크게 성공할 수 있어요. 우선 잘하는 거에 대해 다른 친구보다 내가 이쪽은 그래도 경쟁력이 있다. 그런 게 하나 있어요. 그게 또 좋아하는 것이면 더 좋고. 그래서 그 둘을 잘 조화롭게 해서 하세요. 근데 남이 일로 가면 돈이 잘 된다더라, 뭐 절로 가면 진로가 뭐 전망이 좋겠다더라. 이미 그땐 뒷북 치는 거예요. 그래서 안 돼요. 여러분 제 친구 얘기해 줄까? 제 친구가 아주 유명한 그 언론사 간부인데 얘가 주식으로 돈 벌 것 같죠? 오히려 잘 못 벌었어요. 왜 그랬을까? 어디 좋다더라 해서 따라갔더니 이미 작업한 사람들은 이미 다 해서 치고 나갔을 때 뒷북 치는 경우가 많다고. 근데 그래서 오히려 기자가 이 정보가 빠를 것 같지만 오히려 한 발 느려요. 그래서 이제 오히려 다 다른 놈이 헤쳐먹고 늦게 한 발씩 가고 그런 거랑 비슷하게 여러분이 이게 전망이 좋다더라. 이 공무원도 지금 너무 많이 뽑고 있는데 그게 어떻게 될지 몰라요, 미래. 그럴 때 좋다더라. 그렇다고 확 흘려가면 안 되고 진짜 좋아하는 거, 그게 또 있습니다. 아, 그런 면이 있구나. 맞아요. 요새 선생님들을 그렇게 인정을 잘 안 해주시네. 그죠? 이 선생님들을 좀 알아주셔야 되는데 그렇게 많이 알아주진 않는 것 같아요. 이게 저는 이제 그냥 학원이지만 어머님, 아버님 요즘 아버님이 더 무서워. 아버님 상담하면 그냥 진이 빠져. 강의하는 건 너무 쉬워. 강의하는 건 오히려 쉽고 제가 공부가 가장 쉬웠어요. 그 부류거든. 그 다음에 이제 근데 상담하면 코피 터져 죽을 것 같아요. 그 코피가 진짜 나는 건 아닌데요. 그날 막 그 스트레스가 보통이 아니에요. 그래서 학부모 상담은 이해합니다. 대단히 힘든 일이에요. 그래서 고민이 될 거예요. 그러면 요새는 뭐 1인 기업도 있고 또 이제 다양한 직업이 있어요.
그래서 우선은 이제 여러 가지 내 가능성을 보세요. 그리고 아직 늦지 않았어요. 저 요새 정말 100세 시대잖아요. 100세에서 인생 취업을 한 30대 초까지 결정해도 상관없어요. 그게 긴 게 아니에요. 그게 늦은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때 정도도 공대 기술과 영어로 세계적입니다. 공대 기술과 영어. 근데 공대 기술이 뭔데? 이게 이제 나만의 기술인지, 응? 아니면 뭔지 모르겠어요. 저는 제가 저 대학 때 그 음악 감상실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 음악이 쫙 흘러나오는데 그동안 막 힘들었던 게 생각나면서 눈물이 주르르 흐르면서 이렇게 카타르시스를 느꼈던 음악, 그걸 지금 여러분하고 같이 들어보고 있습니다. 모차르트 클래리넷 협주곡 622예요. K622, 뭐 Köchel number 622 뭐 이렇게 말하는 거. 그 중에 2악장입니다. 2악장. 아, 내가 보고스 닮았대. 그러게 말이야. 오, 놀러 오셨네. 우리 유일한 그 수강생이 놀러 오셨네. 왜 아프리카랑 유튜브 하면 우리 수강생 안 보냐? 미치겠어. 그래요. 근데 자기만의 경쟁력 그런 것도 저도 지금 노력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걸 또 해주셔야지. 아, 매니저님 up 눌러야죠. 좋아요. 좋아요 눌러주셔야지. 자, 오늘 이렇게 해서 토익 만점 성적표 보여드리고요. 제가 요즘 고민은 지금 유튜브 왜 학생들이 생각보다 많이 안 볼까? 이제 그런 걸 이제 늘려나가는 방법이 뭘까? 이런 것도 이제 고민일 수 있고, 토익이 예전 같은 재미는 없으니까 새로운 또 재밌는 캐시 카우는 뭘까? 이런 걸 또 연구해보고 있고, 어떻게 하면 더 행복하게 살까? 제가 좀 날라리 기독교지만은 또 약간의 복음 전파를 어떻게 하면 좋을까? 뭐 이런 거. 그런 것도 고민이지. 또 이제 새로운 아이템이 없을까? 토익이 너무 식상하다 그러니 영문법, 김대균 영문법도 했는데 식상하다 그러니 이제 뭐 좀 새로운 아이템이 없을까? 계속 고민해야 돼. 고민. 그렇게 하면서 이제 발전시켜야지. 예. 그러고 있어요. 우리 학원도 더 키워나가려고 어떻게 하면 더 잘 키울 수 있을까? 과목을